사랑합니다, 여러분. 즐겁고 활기찬 수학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페이지 77쪽부터 78, 79쪽까지 나갈 수 있으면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 예습 못한 친구들은 예습하고 수업 참여하도록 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 배운 거 잠깐 복습합시다. 지난 시간에 이거 했었죠? A랑 B는 숫자가 될 수 있고 문자도 될 수 있고 뭐 식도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두 개를 곱해서 0이 되려면 A가 0이거나 또는 B가 0이면 돼요. 이쪽 방향 성립하죠. 또는 반대로 A가 0이거나 B가 0이면 둘 중에 하나라도 0이 되면은 두 개 곱하면 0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이용해서 다항식, 방정식, 2차 방정식을 풀어봤습니다. 두 개 곱해져 있었을 때 식 두 개가 곱해져 있죠. 식 하나, 식 두 개. 이게 0이 되려면 앞에 식 x-2가 0이거나 또는 x-3이 0이거나 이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각각 x값을 구해주면 x는 2 또는 x는 3 이렇게 찾을 수가 있었어요. 오늘은 지난번에 배운 이러한 사실을 근거로 인수분해를 통해서 해를 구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2차 방정식 이렇게 주어져 있었을 때 좌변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1차식 하나 그리고 또 다른 1차식의 곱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인수분해를 하면은 0 이렇게 표현을 해. 그러면 앞에 있는 1차식이 이게 0인 경우 또는 뒤에 있는 1차식이 0인 경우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이용해서 해결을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인수분해를 해야 된다. 인수분해가 가능할 때. 인수분해가 가능할 때 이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함께 해봅시다. 페이지 이쪽이었어. 지금 페이지가 77쪽이에요. 77쪽 함께 해보기 3번 풀어봅시다. 2차 방정식 풀어보자. 먼저 좌변을 우리 인수분해 해봅시다. 자, x제곱의 계수가 1이죠? 그러니까 곱해서 상수항 마이너스 8이 나오고 곱해서 그다음에 더해서 플러스 2가 되는 x의 계수 2가 되는 두 숫자를 찾아볼게요. 그 두 숫자는 4랑 마이너스 2야. 이 두 숫자를 인수분해 시켜서 넣어주면 x 플러스 4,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 즉 좌변을 인수분해하면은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2, 그 다음은 0 그대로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 x 마이너스 4가 0인 경우 또는 x 마이너스 2가 0인 경우 이 두 가지 경우에 x 플러스 4 곱하기 x 마이너스 2가 0이 되겠죠. 따라서 x 플러스 4가 0일 때 x는 마이너스 4 또는 x 마이너스 2가 0일 때 x는 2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일단 좌변을 보는 거야. 자, 문제 봤어. 다 좌변으로 지금 이항이 된 상태죠. 이 상태에서 인수분해가 가능한지 먼저 파악을 해야 돼. 인수분해. 오, 얘 될 것 같아. 2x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 이용해서 인수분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2x와 1의 합, 2x와 1의 차이 계산했어. 는 그대로 갖고 와. 식 쓰는 거예요, 지금. 는 0 이렇게. 그러면 이 앞에 2x 플러스 1이 0이거나 또는 2x 마이너스 1이 0이면은 이 두 개의 곱이, 두 식의 곱이 0이 되겠죠? 따라서 2x 플러스 1이 0인 경우 이쪽에다 조금 더 풀게요. 2x는 좌변에 x에 대한 항, 우변의 상수항을 이항시켜줍니다. 마이너스 1. 양변 x로 나누면 마이너스 2분의 1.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뒤에 거 2x 마이너스 1을 계산하면 x는 2분의 1이 나옵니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해를 구했을 때, 해 또는 근을 구했을 때 항상 이 근, 해가 대입했을 때 식이 성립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야 실수를 안 해요. 5번 문제도 풀어볼게요. 5번 문제 지금 좌변에 전부 다 항이 지금 정리가 돼 있어. 우변은 0이죠. 이렇게 정리한 상태로 인수분해를 하는 거예요. 자, 좌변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2는 0. 인수분해 잘 됐죠? 그러면 x 플러스 5가 0일 때 그러면 x는 마이너스 5 또는 바로 하겠습니다. x 마이너스 2가 뒤에 있는 식이 0일 때 x는 2가 되겠죠. 따라서 해는 x는 마이너스 5 또는 x는 2 이렇게 해가 두 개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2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해가 최대 두 개가 나올 수 있어요. 해가 최대 두 개. 1차 방정식은 해가 한 개. 고등학교 때 이제 3차 방정식, 4차 방정식 배울 수 있는데 그때도 차수에 따라서 해의 개수가 달라집니다. 2차이기 때문에 해가 두 개. 네, 그렇게 이해해도 좋을 것 같아요. 2번. 2x제곱 플러스 3x는 마이너스 9x 마이너스 10. 우변에 있는 모든 항을 다 좌변으로 이항시키겠습니다. 마이너스 9x가 이항이 되면 플러스 9x. 그다음 마이너스 10을 이항시키면은 좌변을 이항시키면 옮기면 플러스 10. 이걸 이용해서 정리를 해주면은 2x제곱 그대로 플러스 3x 플러스 9x 플러스 12x. 그 다음 플러스 10은 0이에요. 근데 지금 양변을 봤을 때 2, 12, 10 다 2의 배수죠. 양변을 2로 나누겠습니다. 조금 더 간단히 하고서 인수분해를 합시다. 아니면은 이 상태로 인수분해 해도 돼요. 방법이 두 가지예요. 1번 2로 나누기.
2번 이 상태로. 자, 두 가지 방법 다 할게요. 1번 2로 나눠볼게요. 양변을 2로 나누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5는 0. 인수분해 시키면 x 플러스 1, x 플러스 5는 0. 따라서 x 플러스 1이 0인 경우, x 플러스 1이 0인 경우 또는 x 플러스 5가 0인 경우, 그럼 각각 x는 1, x는 마이너스 1 또는 x는 마이너스 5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두 번째 방법, 이 상태로 만약에 구한다 해볼까요? 이 상태로 구한다 하면은 두 번째 방법 2로 묶을 수 있죠. 근데 이것도 묶는 게 편해. 이 상태로 바로 하지 말고 모든 항이 어떤 적절한 수의 배수일 때 공통 인수가 있는 거잖아요. 공통 인수로 먼저 묶는다고 했잖아요. 인수분해 할 때. 공통 인수로 묶는 거예요. 동일하게 2로 묶을게. 2로. 2로 묶으면 남는 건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5는 0. 인수분해 시키면 2, x 플러스 1, x 플러스 5는 0. 동일하게 x 플러스 1 이게 0이거나 x 플러스 5가 0이면은 두 개를 곱했을 때 0이 되겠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1 또는 x는 마이너스 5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결과는 똑같죠? 네, 등식이기 때문에 등식. 식이 아니야. 식이 아니야. 등식, 등호로 이루어진 양쪽이 같다를 표현하는 식이기 때문에 양변에 같은 거를 처리해줘도, 그러니까 여기서는 양변을 2로 나눴죠. 그리고 뭐 2로 나누거나 뭐 10을 곱하거나 등등 어떤 같은 처리해줘도 동일하게 등식이 성립합니다. 해에는 변화가 없어요. 해를 구하는 데에는. 그 다음 3번 문제. 3번 문제도 모든 항을 다 좌변으로 이항해서 정리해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분배됐죠? 그 다음에 우변에 있는 플러스 15를 좌변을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15는 0. 인수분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지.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5는 0이니까 x 플러스 3이 이게 0일 때, 이게 0일 때, 또 x 마이너스 5가 0일 때, 이 경우에 두 개 곱하면 0이 돼. 따라서 x는 마이너스 3 또는 x는 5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4번 문제도 풀겠습니다.
자, 양변을 정리를 해볼게요. 자, 먼저 이쪽 우변 전개를 조금 할게요. 식 다 써야 됩니다. x제곱 플러스 4x 분배법칙 이용해서 전개해주면 4x 플러스 16. 자, 4x, 4x 똑같이 지우면 돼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16은 0. 좌변이 인수분해 되나 확인하는 거예요. x제곱 마이너스 16은 4의 제곱이니까 x 플러스 4, x 마이너스 4는 0으로 인수분해가 돼요. 그럼 x 플러스 4가 0인 경우 또는 x 마이너스 4가 0인 경우 두 경우니까 각각은 그러면 x는 1차 방정식으로 풀면 마이너스 4 또는 x는 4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 다음 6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요번에는 근을 먼저 줬어. x는 1 또는 x는 마이너스 4를 근으로 가지는 2차 방정식을 만들고 친구들과 이야기하시오. 이게 두 개를 x는 1하고 마이너스 4를 근으로 가지려면은 어떤 다항식이 이렇게 있었을 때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있었을 때 이 다항식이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x 플러스 4로 인수분해가 돼야 돼요. 인수분해가 돼야 돼. 일단 인수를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4를 갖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앞에 있지. 앞에 a는 x제곱의 계수잖아. 근데 이게 뭔지 몰라. 그러니까 여기에 a가 곱해진 형태로 여기까지 갖고 있을 수 있습니다. 는 0이라는 이렇게 식이 되면은, 이런 식이 되면은 봐봐. 주어진 식은 x는 1 또는 여기서 x는 1 같죠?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4 라는 두 개의 근을 가져요. 그리고 이 a는 뭔지는 모르지만 2차 방정식을 만들라고 했으니까 2차 방정식을 만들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a는 0이 되면 안 되겠죠. 따라서 x는 1 또는 마이너스 4를 근으로 가지는 2차 방정식은 이렇게 a 곱하기 x 마이너스 1 곱하기 x 플러스 4는 0. 그 다음에 a는 0이 아니다라는 조건을 써야 돼요. 그러면 엄청 많겠죠? 이때 a가 0이 아니라고 했는데 뭐든지 다 되는 거야. A는 0 빼고 뭐 다 돼. 뭐 3도 될 수 있어. 3이 되면 3, x-1, x 플러스 4는 0. 4가 되면 4, x-1, x 플러스 4는 0. 이게 전부 다 1하고 마이너스 4를 근으로 가지는 2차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모든 경우를, 이 앞에 뭐가 곱해질지 모르니까 이러한 모든 경우를 일반화해서 표현해주면은 a라고 처리해줄 수 있고 a는 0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 있어요. 그 다음 볼까요? 요번에는 어떤 걸 볼 거냐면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근을 구하는 걸 할 건데 약간 특이 케이스로 완전 제곱식일 때를 볼 거예요. 자, 봐봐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는 0을 풀 건데 이거 완전 제곱식이야. 완전히 제곱되어 있는 식이라고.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0이다 라고 식을 고칠 수가 있어요. 정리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x 마이너스 2가 두 번 곱해진 거지? 이거 제곱이니까. 그러면 근이 x 마이너스 2, 이게 앞에 게 이게 0이거나 또는 x 마이너스 2가 0이다. x 마이너스 2가 0이거나 x 마이너스 0이다. 따라서 x는 2 또는 x는 2이다. 서로 같은 근이 나왔어요. 이렇게 2차 방정식의 두 해가 중복되어서 서로 같을 때, 2차 방정식의 해가 두 개는 두 개야. 근데 그 두 개의 해가 중복돼서 서로 같을 때, 해가 지금 두 개 있습니다. 하지만 같죠? x는 2로 같을 때 이러한 해 있죠? x는 2라는 이 해를 이 주어진 2차 방정식에, 이게 원래 처음에 주어진 게 이렇게 주어졌죠. 이 주어진 2차 방정식의 중근이라고 해요. 중근, 중복된 근 해서 중근이라고 합니다. 용어 기억합시다. 따라서 x는 2는 2차 방정식의 중근이다. 됐어요? 근의 개수는 두 개는 맞는데 두 개가 같다. 하나의 해처럼 보이는 게 중복됐다. 중근이다. 하나의 근처럼 보이는 게 중근. 중근이라는 용어도 기억하세요. 해를 나타내는데 두 개의 해가 중복돼서 서로 같을 때 그 해를 중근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페이지, 페이지 78쪽 봅시다. 그러면 언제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2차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됐을 때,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을 때 여기랑 여기랑 같아. 그러면 같은 근이 나올 거야. A, A라는 근이 같이 나올 거야. 그런 경우가 뭐냐면 이 식이 어떤 식의 제곱 형태로 인수분해가 되면은, 즉 완전 제곱식일 때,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은 0꼴로 전개되는 2차, 정리되는 2차 방정식에서 이 2차 방정식은 중근을 갖습니다. 이거 또 기억해야 돼요. 언제 중근을 갖냐면 완전 제곱식은 0꼴로 변형이 될 때 중근을 가진다. 우리가 완전 제곱식이 될 조건 많이 봤죠? 앞에서 있어, 앞에서. 그거 다 이제 이용해서 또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자, 함께 해보기 4번 봅시다. 4번. 2차 방정식 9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은 0을 풀 건데, 자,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했던 게 일단 인수분해가 되는지 확인을 하자. 인수분해가 됩니다. 3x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돼요. 그러면 3x 마이너스 1은 0. 얘가 지금 3x 마이너스 1이 두 번 곱해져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3x 마이너스 1이 0이거나 또는 3x 마이너스 1이 0일 때, 그러면 이때 각각 풀어보면은 근이 x가 3분의 1 또는 x는 3분의 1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두 개가 중복되죠. 한 번만 표현하면 됩니다. x는 3분의 1이다. 이렇게. 그 다음 함께 보기 했고 7번 문제 풀어봅시다. 요번엔 중근을 갖는 2차 방정식을 찾으래. 중근을 갖는 거. 중근을 가지려면은 어때야 되냐면 어떤 다항식의 제곱, 즉 좌변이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은 0꼴로 처리가 돼야 돼. 즉 어떤 1차식의 제곱 형태로, 완전 제곱식 형태로 다항식이 이루어져 있어야지 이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으로 되는 거 찾으라는 거야. 이거 완전 제곱식인 거 찾으라는 거예요. 자, 한번 볼까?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걸로 판단해 봅시다. 분해해 보자. 그러니까 이거 계속 이거 이용하는 거야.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또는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죠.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 이 형태로 주어진 다항식의 폼이 결정이 되면은 완전 제곱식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 조금 분해해 볼게요. 기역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x 곱하기 뭘 해야지 마이너스 5x가 나올까? 그치, 2분의 5지? 2분의 5. 그 다음에 여기에 2분의 5의 제곱이 2분의 5의 제곱이 들어가야지 완전 제곱식이 된단 말이야. 2분의 5의 제곱이 10이 되나? 10이 안 나와. 이렇게 하면은 10이 안 나와. 그래서 기역은 완전 제곱식이 아니야. 따라서 중근을 갖지 않습니다. 그 다음 니은.
봅시다. 이게 앞에 보려면 루트 3x의 제곱이어야 돼. 플러스 2 곱하기 루트 3x 그대로 갖고 옵니다. 곱하기 뭐를 해야지 6x가 나올까? 루트 3을 곱하면 되겠죠? 루트 3. 그리고 여기가 루트 3의 제곱이 돼야지 완전 제곱식이 된다고. 루트 3의 제곱, 이거의 제곱이 돼야지 완전 제곱식이 돼. 근데 루트 3의 제곱하면 3이잖아. 1이랑 다르죠? 이게 안 나오지? 그러니까 얘는 완전 제곱식이 안 돼. 중근을 갖지 않아. 니은도 안 돼. 땡, 니은 땡. 디귿. 지금 완전 제곱식을 찾는 겁니다. 자, 현재 디귿의 상태로는 판별할 수가 없어요. 따라서 우변에 있는 모든 항을 다 좌변으로 이항시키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은 0. 이거 완전 제곱식이네. 이건 좀 바로 보이는 형태죠? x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 완전 제곱식 맞다. 그 다음에 리을. 마찬가지로 우변의 모든 항을 좌변으로 이항시킬게요. 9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은 0. 자, 인수분해 한번 해볼까? 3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곱하기 2, 3x, 3x 곱하기 1 플러스 1의 제곱. 이 완전 제곱식인데 이게 형태가 딱 맞죠? 1의 제곱 되니까 완전 제곱식이구나. 실제로 인수분해까지 해보면 3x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완전 제곱식이 되니까 중근을 갖는다. 리을도 맞다. 디귿, 리을이 중근을 갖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중근을 갖는다는 거는 완전 제곱식이어야 한다는 거 기억합시다. 중근은 완전 제곱식은 0꼴로 식이 정리가 되는 2차 방정식이다. 다음에 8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항상 우리가 2차 방정식 풀 때 모든 항을 다 좌변으로 이항시켰을 때 인수분해가 되는지 꼭 확인하세요. 인수분해. 되나 보자. 되네. x-5의 제곱이네. 는 0. 따라서 x는 해 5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2번도 볼까요? 2번도 완전 제곱식이네. 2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은 0. 따라서 2x 플러스 1은 0이니까 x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근을 한 번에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이 상태로 힘드니까 x제곱 다 이항할 거예요. 왼쪽으로. 좌변으로 이항 마이너스 8x 플러스 16은 0. 한 번 더 쓰겠습니다. x 마이너스 4의 전체 제곱은 0. 따라서 x는 4가 나오겠죠.
4번 전개한 다음에 다 좌변으로 이항하겠습니다. 2x제곱 2x를 x에도 곱하고 마이너스 6에도 곱해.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에 곱하면 마이너스 12x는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49. 이항시키면 x제곱 여기 처리해서 그 다음에 마이너스 12x 이항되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4x 그 다음 마이너스 49 이항하니까 플러스 49는 우변 남는 거 0이죠. 따라서 x 마이너스 7의 제곱은 0. 따라서 해 x는 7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근입니다. 지금 다 중근이야, 중근. 중근, 괄호 열고 중근이라고 써줘도 돼요. 그 다음에 생각 나누기도 풀어보겠습니다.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여라. 아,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질 때 상수 a의 값. 중근을 갖는다는 거는 이 2차 방정식이 완전 제곱식 꼴로 된다는 거야. 여기가 완전 제곱식 형태로 된다는 거야. 따라서 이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읽을 수 있냐면 2차 방정식의 왼쪽 이 항이, 왜냐면 오른쪽에 지금 0으로 처리가 됐잖아요. 정리된 2차 방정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A의 조건이 무엇인가예요. 지금 요 네모를 찾으면 되는 거잖아. 찾아봅시다. 자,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 2 곱하기 x 곱하기 4가 돼야 돼. 4. 왜냐면 마이너스 2 곱하기 x 곱하기 4가 돼야지 마이너스 8x가 돼. 그리고 플러스 이 뒤에는 4의 제곱이 돼야 돼. 이 4의 제곱 이렇게. 이게 이 네모가 돼야 돼. 이 네모. 즉 3a 플러스 1이 16이 돼야 돼. 이게 16이 돼야 됩니다. 계산하면 1차 방정식 풀 수 있죠? 3a는 15. 양변을 3으로 나누면 a는 5 이렇게 찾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는 방법 하나. 자, 두 번째 공식 같은 느낌으로 하나 알려줄게요. 공식 같은 느낌으로 x제곱. 단 이걸 적용할 수 있는 거는 x제곱의 계수가 1일 때예요. x제곱 앞에 1만 곱해져 있어야 돼. 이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ax 플러스 b, 이게 이 완전 제곱식이 되는 조건을 좀 살펴볼게요. 완전 제곱식이 되는.
이 되는 조건은 뭐냐면요. 이 상수항 있죠? 이 상수항이 x의 계수 a죠? 이 a의 반의 제곱이에요. 반의 제곱. 상수항 이 b가, 이 상수항 b가 상수항이 x의 계수의 반의 제곱, 2분의 a의 전체 제곱, 이렇게 x의 계수의 반의 제곱이라고 기억해도 돼요. 뭐가? 상수항이. 그러면 이거 이용해서 한번 해볼까요? 자, 봐봐요. 지금 주어진 식도 x제곱의 계수가 1이야. 그러니까 이걸 쓸 수 있어. 상수항이 x의 계수 반, x의 계수가 지금 마이너스 8이죠? 마이너스 8의 반은 마이너스 4란 말이지. 마이너스 4의 제곱이 되면 돼. 자, 상수항 3a 플러스 1이, 지금 상수항은 3a 플러스 1이지. 플러스 1이 x의 계수의 반, 마이너스 4의 전체 제곱. X의 계수의 반이 제곱이 되면 돼. 그럼 똑같은 식이 나옵니다. 풀면은 동일하게 a는 5이다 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자, 이거 하나 기억해도 좋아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나와. 상수항 찾을 때. x제곱의 계수가 1일 때. 네.